위기가 있는 척 하면서! 연기왕 과다! 그리고 빠지기! 샥! 위기가 있는 것 처럼 무겁기로 버티기! 빠지기 샥! 헬라 환장하기! 벨라를 민첩신 들고 있다고 스스로 펼 수는 없으니까, 또탱인장 벨라네 조용히 전사신을 가도록 합시다. 어디있어? 여러분 탱벨레가 이렇게, 이렇게 무섭습니다 쳐맞으면 한두끝도 없어요 잘 보셨죠? 제 벨레와 차원이 좀 다릅니다 여러분 벨라는 그리고 바닥 이스도 안 통하고. 아씨. 너무 드래그 안 했다. 저 벨라 못해요. <laughs> 아직 멀었어요. 벨라는 렌슬보다 조금 어려워요. 문제가 뭐냐하면 좋지가 않다는 거. 벨라 이스로 막은 거죠 저거. 개월려나? 왜 조용하지? 봐봐. 너희들은 너무 조용했어. 그러나 이 바닥우리님을 낚을 수는 없었다. 개명했, 개명했지만, 옛 이름도 괜찮으니까. 에이, 민경이 벨라 완전히 무슨, 막, 해코스터만, 그것 때문에 나를 기만했다고 지금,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요? 아, 이거, 탱벨라가 꽤 생각보다 괜찮은데? 그, 또, 탱탱하고 있어요, 저, 또, 저 친구가. 남자답지 못하게, 여자지만. 저는 남자 남자답지 못하게 말야. 이 여기 소리가 들린다 뭔가. 왜 산소 산소 이스 소리가 들리지? 아 벨라 이스가 저 바당한테 참 좋아. 근데, 하나비 갱가 하면 거의 100% 잡을 텐데, 왜 나한테 왔어? 이 친구들 이해가 안 가네? 벨라도바닥을 완전히 만만하게 생각하진 않는구나? 노래는 우리 샤샤님이 오셔야. 벨 잘피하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. 음, 벨라를 탱탱 탱템 입은 벨라를 한 번에 잡을 수는 없어요. 협력으로 잡아내면 됩니다. 이거나 빨리 먹을게요 순삭인데? 순삭인데 완전히? 네 들어가세요 그룹님 어우, 빛시 궁극기 안에서 움직여지네? 뭐야? 어, 렌슬이다. 위기가 있는 척하면서 연기왕 바닥 들에놓고 피할 것싹 피하면서. 하지만, 브로드가잘 컸고, 하나비 밀렸고, 생각해보니까 그 바텀 쪽이 관심이 없었는데, 너무 당연한 결과였어요. 탱탱 갔어요, 그 벨라. 아왜 탱탱을 가 재미없게 시리, 진짜. 재미없게 시리. 딜러는 들템을 가야 됩니다, 여러분. 야, 이 스킬 더럽다, 진짜. <laughs> 벨라, 이 스킬. 흡수 너무 더러운데? <laughs> 패시브 모으지 마라. 다른 곳은 아무 상관없이 이 녀석과 1대1만 신경쓰고 있는 너나홀입니다 아 잡고싶다 <laughs> 그래 벨라 넌 너무 많은 탱템을 갔어 그러면 암살자의 로망이 없는거죠 질때 지더라도 탱템 이래 놓고, 이래 놓고, 이래 놓고, 뭔가 거다 위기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다가 갑작스러운 궁극기로 벨라의 넋을 빼놓고 잘가 저걸 안 살았어요? 저또 살았어요? 뭐지? 어떻게 살는 거지? 저킬감을 벗어났다고? 살기는 잘사네 갑자기 이스 그리고 빠지기 샥 위기가 있는것 같지만 궁극기로 버티기 빠지기 샥 벨라 환장하기 그리고 여유있게 집에가기 이게 바로 바당입니다 아뭐 이정도는 뭐 당연하죠 자 하나비가 성장의 기미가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우리 브로디가 탱탱 감기 별로 없네 좋아 딜템 완전 짱짱 갔어요 이제 걸리면 다 죽는거야 이제 올라가야 되겠다. 오케이. 벨라만 잡았으면 됐어요. 아.. 이 스킬을 적당히 쓰려고 했는데 아이고 벨라는 벽에 갇히면 바로 하는 게이 스킬 연타라서 이 3일이 잘안 통하죠 뭔들이야 이거? 그 이게 잡아 될것 같은데? 아니 이거는 그냥 운이 좀 좋았고요. 희벌이 바닥 잘하는 게 아니라. 자 주몽을 때려잡고아 아쉽다. 반려가 딜잘 넣는 편이 아니니까 그냥 바로 공템으로 갑시다. 오른쪽 부시 확인 안 됐으니까. 솔직히 스아노 스킨도 충분히 예쁜데. 방어막도 예뻐요. 어마디 아프긴 하다 마방템이 없어서 나이스 너무 나이스 아 진짜 미스타로 궁극기 절망적인데? 너무하는데? 영수 잡을까요, 그냥? 오, 못, 못, 못는데 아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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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할리, 할리 죽으면 별로 볼게 없어요. 아 이런 게 진짜 빡치는 상황이죠. 렌즈 입장에서는 <laughs> 저도 저렇게 당하면 진짜 허드슨 나오는데, 아, 이게 뭐냐 이러면서. 이정도면 1대1은 뭐다이것 같아요 지금 브로디만이면 영주가 헛것이 되겠네 뚜벅뚜벅뚜벅뚜벅뚜벅뚜벅뚜벅뚜벅 걸어가서 까불지 말고 그냥 깽깡궁 깡군. 아 아쉽다. 야한판더 이기면 신화 사긴 하네요. <laughs> 깔끔했네요. 네. 마지막 경기는 오늘 경기 중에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. 진짜 조합도 좋았고 다 헌신적이고 열심히 하고 야 오늘 진짜 경기 내내 힘들었는데.